순간, 순간은 가버리고 순간은 가버리고 없네. 잠시 와 있던 순간이 지나가면 새로운 순간이 들고 지금의 사랑, 그때의 내가 아닌 이 순간의 나에게 이곳에 내리는 사랑, 그때의 거기가 아닌 바로 여기 나에게 어언간 기울여오는 죽음, 그러나 일렁이는 숨결, 아직 죽음의 천사는 오지 않았네. 그 날갯소리 어디쯤 있을까? 지금 여기 또 다른 순간을 맞이하네.